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, 코인퀸즈 유리입니다. 오늘은 현재 업비트에서 다시 한번 급등 중인 그로스톨코인 확인해 볼 건데요. 어제도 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준 뒤 다시 급락을 보였다. 오늘 다시 급상승 보여줬는데요. 제 타점 잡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어제 설명 듣지 못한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로스톨코인 지알에스는 블록 내의 거래 데이터에서 서명 데이터만 따로 분리해내는 세그윗 활성화를 통해 거래 처리 및 송금 속도를 높여 더욱 효과적인 전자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. 지알에스는 거래 시 중앙기관의 통제로부터 벗어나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거래 수수료를 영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지알에스는 블록 내의 거래 데이터에서 서명 데이터만 따로 분리해내는 세그윗 활성화를 통해 비트코인 대비 더 많은 거래 처리가 가능합니다. 또한 지피유와 씨피유에서도 작업 증명 방식의 채굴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낮은 수준의 전력으로 효율적으로 지알에스 채굴을 할 수 있습니다. 지알에스는 피투피 모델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거래 시 중간 매개체가 필요하지 않고 오픈레저의 모든 거래가 기록되고 노드들에 의해 증명됩니다. 그로스톨은 현재 삼 개월마다 새로운 개발 업데이트 사항들을 사용자들에게 공개하고 다양한 버전의 지갑을 출시하는 동시에 저렴한 수수료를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들이 지알에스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향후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수정사항들을 도입하거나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사용자들이 더욱 편리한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명확하게 알아봤고요. 유튜브로는 추천드리는데 한계가 있어서 실시간 대응 및 추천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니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